네, 금요일에 현장 X-RAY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함께해 주실 전문가부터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UNS하우징의 이승훈 본부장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인사 말씀 전해주실까요?
네, 금요일 부동산 X-RAY 진행을 맡은 UNS하우징의 이승훈 본부장입니다. 지금 밖에 겨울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날씨가 많이 쌀쌀하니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부동산 투자는 입지만큼 중요한 것은 가격, 그 다음에 향후 수요, 개발 호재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실행에 옮길 수 있는 용기, 부동산 투자로 성공 투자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3대 도시로 선정된 영등포구 영등포동의 오피스텔과 강남 4구로 불리는 강동구 천호동의 도시형생활주택을 소개해드리며 해당 지역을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승훈 본부장님이 선정해 주신 첫 번째 부동산 현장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이승훈 본부장님이 선정해 주신 현장 X-RAY, 영등포구 영등포동의 오피스텔입니다. 이곳은 영등포동에 위치한 1호선 영등포역입니다. 소개해드리는 영등포동 오피스텔은 영등포역으로부터 걸어서 약 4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영등포역의 경우 공덕, 마포, 여의도, 마곡 등 업무단지들과의 접근성이 우수하기 때문에 직장인들이 선호하는 주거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본부장님, 이곳이 여의도와 아주 가깝다고요?
네, 맞습니다. 한국 금융의 중심지인 여의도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의도는 금융업계 외에도 정치, IT 등의 고소득 직장인 수요가 매우 풍부합니다. 소개해드리는 오피스텔의 경우 1호선 이용이 편리할 뿐만 아니라 도보와 자전거로 여의도 출퇴근이 가능하기에 그 장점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영등포는 편리하고 쾌적한 생활 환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2030 서울플랜 3대 도심으로 분류돼 도심 재생사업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런 호재들의 수혜 지역이자 서남부권의 중심지인 영등포구 영등포동의 오피스텔입니다. 네, 오늘 첫 발을 디딜 곳은요, 영등포구 영등포동 영등포역 인근입니다. 자, 영등포동의 오피스텔 만나볼 텐데요. 자, 개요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부장님, 그러면 개요 정보부터 체크해 주실까요?
네, 개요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등포구 영등포동 오피스텔은 영등포역 도보 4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등포역 앞에는 지하상가가 넓게 있는데 지하상가로 연결되는 출입구까지는 도보 1분 이용 가능합니다. 전용 면적은 17.66제곱미터, 계약 면적은 28.64제곱미터로 약 실평수 5.3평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층수는 총 13층 중 오늘은 5층을 소개해드리겠고 구조는 원룸 형태입니다. 준공은 2020년 10월, 1년 정도 남아있고 매매가는 1억 9,600만 원입니다.
자, 그럼 건물 특징도 이어서 살펴주실까요?
네, 건물 특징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물은 총 13층 132세대로 완성되는 대단지 오피스텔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외부는 일반적인 오피스텔과는 다르게 화려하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완성이 될 경우 주변 시선을 확 끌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건물은 1년 정도 후에 완성이 되지만 미리 내부를 볼 수 있게 모델하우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직접 가서 보고 왔는데요. 사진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내부 인테리어나 마감재가 아파트 못지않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풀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거기다가 공기순환기까지 되어 있으니 가전제품 걱정할 필요 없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또 주 수요층인 젊은 1인 가구가 아주 좋아할 만한 내부 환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영등포역 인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준공까지 한 1년이 조금 안 남은 곳인데요. 자, 신축으로 지어지는 곳입니다. 자, 그런데 주변에 우리 보면요, 그런 친구들 있죠. 겉으로 봤을 때도 화려하고 눈에 확 띄는데 말을 섞어 보면 내실까지 있는 거예요. 바로 이런 친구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겉으로 봤을 때도 외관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디자인이 보이고 있는데 그 내부로도 인테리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옵션까지 여러 가지 것들이 장점이 가득 채워질 것으로 기대가 되는 건물인데요. 자, 건물도 이렇고 사실은 영등포 같은 경우에는 이 건물뿐만이 아니에요. 영등포 지역 자체에 넘쳐나는 호재들 그리고 입지적인 장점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 부분들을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영등포 이쪽에 입지 여건은 어떤지도 확인해 주시죠.
네, 입지 여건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래부터 영등포는 입지가 참 좋은 곳입니다. 업무지구와 주로 가깝고 한강변을 끼고 있습니다. 또 서울 2030 플랜에서 3대 도심으로 선정된 곳이니 사실 입지는 두말할 것 없이 좋은 지역입니다. 지도에서 보시면 반경 5km 안에는 많은 대학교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연세대, 홍익대, 숭실대, 중앙대학교가 인접해 있어 대학생 수요층을 볼 수 있겠고요. 또 바로 옆에 여의도와 국회의사당에는 우리나라 금융회사나 최고의 정치 IT 등의 고소득 직장인 수요가 많습니다. 여의도 내 공공기관은 약 220여 개, 금융기관은 194개, 이외에도 1000개 이상의 기업들이 있어 15만 명의 직장인 수요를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영등포역 바로 앞에 삼각 상업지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영등포역을 도보 4분, 위쪽으로 영등포 시장역은 도보 5분에서 6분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더블 역세권을 이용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쇼핑 문화시설 또한 놀라울 정도로 좋은데 앞에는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 타임스퀘어 등 다 준비되어 있고 먹자골목이 바로 인접해 있어서 1인 가구에게는 아주 좋은 입지라고 설명드리면서 영등포는 대부분 준공업지역으로 되어 있는데요. 상업지역은 영등포역 앞에 위치한 상업지역이 유일하기 때문에 아주 노른자 입지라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영등포역에 가보신 분들 정말 많죠. 그 앞에 가보시면 상권이 워낙에 좋다는 사실 익숙히 아실 겁니다. 그 상권을 간직하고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영등포 바로 옆에 뭐 여의도 있지 않습니까? 이 서울에서도 그리고 뭐 꼭 서울뿐만이 아니죠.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으로 이 업무지 꼽히는 곳이 여의도인데 여의도까지 출퇴근하시기 워낙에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 더 넓게 보면요. 주변에 이 명문 대학교들이 굉장히 많이 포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수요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는데 입지뿐만이 아닙니다. 사실은 영등포는 미래 가치를 더 많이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곳이거든요. 자, 그렇게 해볼 만한 개발 호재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개발 호재 바로 사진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국제금융산업중심지로 개발된다는 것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영등포역에서 여의도까지 핀테크 사업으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핀테크란 financial technology의 약자인데 금융을 활용한 IT 기술로 국제금융도시로 성장하는 여의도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영등포역 입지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준공업지역의 직장인 수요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면 성동구와 영등포구 일대는 준공업지역이 굉장히 많은데요. 준공업지역에는 이제는 공장을 짓지 않기 때문에 지식산업센터가 많이 들어옵니다. 따라서 지식산업센터의 젊은 직장인 수요층이 더 많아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영등포 역세권 개발이 있습니다. 서울시가 2023년까지 영등포 역세권 일대에 예산 500억을 투입해 탈바꿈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최근 영등포역 앞에 가보시면 노점상도 많이 사라지고 길거리가 깨끗해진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신안산선 소식이 있습니다. 신안산선은 이미 착공을 했습니다. 경기도 안산, 시흥에서 영등포 여의도를 연결하는 복선 전철이고요. 연결이 될 경우 2024년에 여의도, 서울역, 공덕역까지 1개에서 3개 정거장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영등포 뉴타운과 집장촌 개발이 있습니다. 뉴타운에는 종류가 3가지 정도 있는데 영등포 뉴타운은 중심지역 뉴타운이기 때문에 상업시설, 업무시설이 많이 생길 거라는 점, 또 집장촌이 사라지면 앞서 청량리와 용산처럼 큰 개발 호재이기 때문에 영등포도 이런 좋은 개발 호재를 끼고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030 서울플랜에서 3대 도심으로 꼽히는 영등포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특장점들을 챙겨드렸는데요. 자, 지금 조금 아쉬운 부분이 빈틈이 있긴 합니다만 그런 부분들을 이 지금 말씀해주신 개발호재가 다 채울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 가지 소식들 전해드렸는데 이쯤에서 이 영등포구 영등포동의 오피스텔 투자를 직접 하시기 전에 이러한 투자 포인트를 꼭 좀 챙겼으면 좋겠다라는 핵심 투자 포인트를 좀 정리를 해서 전해드릴게요. 자, 핵심 투자 포인트는 어떻게 볼까요?
네, 핵심 투자 포인트는 제가 한 3가지 정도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3대 도심으로 선정된 개발 호재가 풍부한 초역세권 현장이다. 3대 도심 하나로 선정된 영등포는 풍부한 개발 호재는 워낙 많을 뿐더러 상업지 안에 있는 초역세권 현장으로 다른 곳과는 비교할 수 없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준공업지역과 여의도 수요가 풍부한 현장이다. 준공업지역에는 요즘 아파트형 공장이라고 하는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오는데요. 이미 많이 들어와 있고 앞으로 더 많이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또 옆에 여의도 15만 명의 직장인 수요를 끼고 있기 때문에 풍부한 수요가 있는 지역이다. 마지막으로는 낮은 매매 가격과 높은 전세 가격으로 인한 소액 투자가 가능한 현장이다. 이렇게 입지, 개발 호재, 가격까지 세 박자 모두 적합한 그런 현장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초역세권인데 직장인 수요 정말 많고 여기에다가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고 말씀을 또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이 가격이 진짜로 소액 투자가 되는지 가격 분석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가격도 챙겨주시죠.
네, 가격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격은 영등포구 영등포동 오피스텔은 매매가는 1억 9,600만 원입니다. 아직 2억 미만 소액으로 만나볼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전세 금액은 인근의 1억 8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전세 안고 실투자할 경우에 실투자 금액 1,600만 원 예상할 수 있습니다. 월세는 보증금 1,000만 원에 월 70만 원으로 대출 1억 3,700만 원 활용할 경우 실투자 금액 4천만 원대에 바로 월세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